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어느 산을 갈까 이래 고민을 하다가 위성사진을 보니까 위성사진은 2008년도부터 최근까지 자료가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지금 현재도 위성사진에 보면은 인삼을 하고 있고, 또 인삼을 하다가 또 캤는 밭들도 있고, 최근에 거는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2008년도 이때는 인삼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전에 산행을 이래 다니다 보면은 이쪽에도 인삼 재배를 많이 했는 지역입니다. 또 요즘에는 이제 양파라든지 이쪽 지역은 대파를 많이 합니다만은 예전에 했기 때문에 오늘은 이쪽 산을 선택해 가지고, 또 이쪽에는 산이 또 경사진 데는 경사가 많이 졌습니다. 급경사입니다. 그래도 차근차근 다녀보면서 예전에 몇 수십 년 전에 또 인삼을 이 지역에 했기 때문에 지금 잎이 무성해 가지고 앞이 잘 안 보입니다만은 이 산 아래 경계 지역엔 옛날에 인삼밭을 했는 지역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가 딸을 따먹고 혹시나 비행을 해 가지고 이제 이 산에, 높은 산에 배설을 했지 않을까, 그런 마음에 산을 오늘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산행을 하고자 합니다. 이제 제가 골짜기로 내려왔습니다. 골짜기 정중앙에 서 있습니다. 지금 7시 30분 정도 됐습니다. 지금 비추는 부분이 동쪽 해를 보고 있는 능선입니다. 그리고 반대쪽 왼쪽 부분은 서쪽 해를 봅니다. 이따 오후에 가면은, 그러니까 우리가 자생지로 볼 때는 산삼은 아침 해를 들어오는 데를 먼저 보고, 또 산삼이 있거나 또 반대쪽에 자리가 좋으면은 또 하단 부분에는 볼 수 있습니다만은, 첫 번째 우리가 올라가면서 나 혼자서 홀로 산행을 한다면은 이렇게 우측 해가 들어오는 부분에 이쪽 능선을 보면서 정상을 향해 골짜기를 타면서 봐야만이 산삼을 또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항상 구름 끼거나 또 이럴 때는 우리 초보자분들은 헷갈리 하시는데, 해가 있든지 없든지 이렇게 정상을 향해 가면은 제 뒤쪽에는 지금 북쪽을 가리키고 있습니다. 지금 정면이고 뒤쪽은 북쪽을 가리키니까 항상 올라가실 때는 우측부터 먼저 살펴보고 또 산삼을 찾았다든지 또 자리가 좋고 이러면은 왼쪽을 봐야지, 먼저 우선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지금 해가 들어오는 부분을 먼저 봐야 된다 이 말입니다.
항상 산삼을 찾을 때는 자생지를 볼 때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산행을 하면은 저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틀림없이 산행을 몇 번 안 하면은 산삼을 찾으리라 생각합니다. 이렇게 서쪽 능선에 보니까 잔대가 이렇게 우리 독소를 또 빼주는 잔대입니다. 싹대 하나에 싹대가 제법 많습니다. 제가 산삼을 안 캐도 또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뿌리를 캐는 것보다는 순을 좀 따가지고 싹대가 뭐 한 7, 8개 되니까 순은 몇 개 따도 따주면 이렇게 또 뿌리는 더 튼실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따 이쪽에 보니까 이제 취나물도 제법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뿌리는 안 캐도 순을 채취해 가지고 비빔밥을 한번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심산행을 이렇게 왔는데 산삼은 보지를 못했습니다. 요 이제 취나물이 좀 있어 가지고 취나물 또 좀 하고, 또 계곡에 물도 많이 내리고 하니까 여기는 이제 제가 산삼 씨앗을 자리가 좋은 데 있어 가지고 조금씩 뿌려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데는 이제 항상 습도 있으면서 또 경사도가 있기 때문에 배수도 잘 됩니다.
그래도 취나물 한 주먹 해가려고 하면 자리가 좋으니까 또 그런데 이제 산삼 씨앗을 뿌려주면은 제가 이런 봄에 그래도 한 2달 정도 모래하고 묻어 놨는 겁니다. 묻어 놨다가 또 산에 다닐 때 제가 조금씩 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바쁠 때는 또 뿌려주고 싶어도 못 뿌려주고 그냥 가는 경우도 있는데, 오늘 다행히 그래도 또 자리가 좋고 이런 데는 이제 해놓으면 감도 안 탑니다. 뿌려주고 이제 저 위에 가니까 취나물도 좀 있습니다. 취나물도 한 움큼 해가지고 이제 취나물도 많이 자랐습니다. 이렇게 보십시오. 저희들도 뭐 식구가 많이 없어 가지고 취나물 한 큰 거 한 20개만 꺾어도 충분히 한때 먹을 양은 됩니다. 근데 이제 큰 나무 밑에 머리 뿌려주면 부엽토도 많고.